공간 V. 자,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있죠? 자, 이거 뭐 이렇게 쓰면 뭐 답은 똑같지만 이렇게 쓰면 기저를요. 기저를 뭐 이게 되겠죠? 자, 근데 이렇게 쓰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뭐 이것 또한 기저를 뭐 하는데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다 똑같은 겁니다. 자, 아무튼 자, 선형사상 L은 어떻게 됩니까? L, 자, px가 자, L에 의해서 x제곱 p 1-x분의 1입니다. 자, 이거 보시면 자, 멀쩡한 x가 1-x분의 1로 바뀌고요. 그 다음에 앞에 x제곱이 이렇게 곱해지는 꼴이죠. 자, 요게 선형 변환이다 하고 우리는 기저들을 선형 변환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문제 더 읽어보면 선형사상 L의 대각합 trace L을 구하라고 했다. 즉 뭡니까? 표현행렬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거는 보통 표현행렬은 뭐 A라고도 하는데 문제에서 L이라고 했기 때문에 표현행렬 L을 구하는 문제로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저들이 어떻게 가는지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표현행렬을 구하기 위해서는 각 기저들, 자, 여기서는 이렇게 먼저 표현했기 때문에 자, 이거 먼저 써줄게요. 자, x제곱이 어떻게 가는지, 자, 두 번째 x가 어떻게 가는지, 세 번째 1이 어떻게 가는지 보겠습니다. 자, x제곱은요. 자, 제가 빨간색으로 적었듯이 멀쩡한 x가 1-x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이 x가 1-x분의 1이기 때문에 1제곱이 되겠죠. 제곱은 그대로죠. 자, 그리고요. 자, 여기 원래 이 x제곱은 상관없죠. 무조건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건 뭐 그대로죠. 뭐 x는 그냥 1-x분의 1 그리고 x제곱합니다. 얘도 x제곱하고, 자, 얘는 변수가 아니라 지금 얘는 상수기 때문에 그냥 뭐 가지고 자시고도 없죠. x에 관한 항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1로 됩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전개를 하면 1-x분의 2 플러스, 자, 차수가 큰 거부터 좀 써주면 <clears throat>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겠죠. 자, 얘는요, 차수 큰 거부터 쓰면 x제곱 마이너스 x가 됩니다. 자, 얘는 좀 칸을 좀 맞춰서 쓸게요. 저는 x제곱만 있죠? 얘는 x제곱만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표현행렬 다 구했죠? 자, 표현행렬은 뭡니까? 표현행렬의 정의가 여기 앞에 있는 숫자들을, 기저 앞에 있는 숫자들을 적는 거죠. 1, 마이너스 2, 1. 그래서 1, 마이너스 1이고요. 얘는 1, 마이너스 1이 없다는 건 0이죠. 그래서 1, 마이너스 1, 0 이렇게 적어줍니다. 자, 여기는요, 1 있고 0, 0이 있는 거죠. 자, 1, 0, 0을 적습니다. 그래서 정답 trace L은 자, 답은 0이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